안녕하세요, 신지키친입니다. 오늘은 백종원 선생님의 찜닭 레시피를 두 번을 해서 먹어보면서 실패했던 부분이 여전히 있었는데 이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끓는 물에 깨끗이 헹구만 닭을 넣고 살짝 데쳐주고 건집니다. 저는 닭날개와 다리를 총 팔백 그램 사용했어요. 이제 양념장을 만듭니다. 간장, 맛술, 설탕, 참기름, 마늘, 파, 생강의 용량과 비율을 맞추어 넣어 섞어줍니다. 백 선생님은 닭 일 점 이 킬로그램를 사용하셨는데요. 저는 양념장의 비율을 닭 팔백 그램에 맞추면서 원 레시피보다 간장의 양을 줄이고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인 에리스리톨을 사용했습니다. 야채를 썰어줍니다. 감자, 당근, 고구마를 큼직하게 썰어주어서 닭과 함께 크기의 통일성을 주었습니다. 백 선생님이 고구마는 꼭 넣기를 추천하신다고 하셔서 두 개를 넣어보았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대신 감자는 이분의 일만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고구마의 양이 늘어나니 감자의 양을 좀 적게 넣어야지 균형이 맞는 것 같습니다. 백 선생님 오리지널 레시피에서는 다양한 버섯을 넣었었는데요. 버섯 향이 좀 많이 나서 저희 취향에는 별로더라고요. 저는 오이가 생각나 넣어보았더니 봉추찜닭 같기도 하고 탕수육 느낌도 나는 게 보기도 싱싱하고 식감에 맛까지 좋았습니다. 그리고 큼직하게 썬 파 한 줌 정도를 넣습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면 냄비에 데친 닭과 양념장 그리고 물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는 십오 분을 중불에 끓이는데요. 중간에 한번 뒤집으면서 모든 닭들이 고루 양념장에 배이게 해줍니다. 십오 분이 경과하면 말린 홍고추를 넣으라고 되어 있으나 저는 없는 관계로 페퍼로치노 다섯 개를 잘라서 넣었었는데 이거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완성작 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조금씩 보이는 빨간 부분들이 색감을 업그레이드 해주거든요. 그리고 손질해둔 감자와 당근, 고구마를 넣고 십 분을 익혀줍니다. 중간에 저는 물을 반 컵 정도 부어주었어요.
떡사리와 넓적당면사리를 미리 물에 삼십 분 이상 불려놓았습니다. 이렇게 불려놓으면 양념이 잘 밴다고 해요. 뿌리 채소들이 익으면 떡 몇 알을 넣어주고 오 분을 기다립니다. 떡이 말랑말랑해졌네요. 그리고 이제 삼십 분을 불린 당면을 넣어주는데요. 원 레시피에서는 이 타이밍에 넣고 조리라고 되어 있는데 그대로 했는데도 물만 금방 흡수해버리고 면은 잘 안 익더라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바는 바로 따로 끓는 물에 당면을 팔 분 정도 삶으셔서 건진 후에 섞으시는 거예요. 파스타면 삶듯이요. 그러면 실패 안 하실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마무리 단계죠? 파릇파릇한 색감의 푸른 채소를 넣어줍니다. 청양고추 두 개, 대파 한 줌, 오이 삼분의 일 개 정도를 넣고 남은 잔열로 뒤적뒤적하며 익혀줍니다. 찜닭 완성! 맛있게 드세요.